아까 말씀드린 장단입니다. 이것은 굳이 여기서 말씀을 한번 해볼까요? 그래도 우리는 이 장단이라고 합니다. 보통은 이게 그 서양에서는 멜로디 또는 피치, 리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만은 우리는 그 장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장단이라고 이제 중국에서 말하는 장단하고 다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대로 지구라는 중점에서 이 달과 해가 이렇게 우리가 뭔 작용을 하면 현상이 드러난 것은 벌어진 것은 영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영은 없는 것 같지만 안에는 어떤 형태가 드러나지 않는 영입니다. 잘 몰라요. 이걸 우리는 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래서 많이 마셨는데 쫓게 될 수도 있어요. 아, 수도 있고 많이 마시고 아, 수도 있고 많이 마시고 아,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건 어떻게 누구도 모릅니다. 자, 그래서 0에서 이렇게 짧은 순간에 하나가 나옵니다. 그것이 단인데 바로 그게 우리 현상세계에서 나와서 우리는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른손, 왼손 하나, 둘이 셋인 몸에서 만나서 하나란 물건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일체. 그래서 하나가 또 여기서 저쪽으로 30 나간다 해서 일용, 1, 3을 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장단, 아리랑, 아, 우리는 이렇게 2박 체계로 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3박으로 합니다. 아리랑 이렇게 되죠. 예, 이렇게 3박 체계로 간다는 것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이것은 이렇게 됐습니다. 예, 뒤에 것이
예, 맞습니다.